보험 삼십 년 납이요? 저한테 삼십 년 납을 내라고 말씀하신다면 어이가 없네. <laughs> 세상에 보험 고민 참 많죠. 정말 고민 참 많은데 어디 이렇게 하소연하실 데도 없잖아요. 그 보험 고민들, 우리 지구상의 모든 보험 고민이 수리되는 그날까지 저 전종윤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 보험 뚝딱 수리센터를 통해서 시청자분께서 사연을 주셨는데요. 제가 한번 일단 그 사연을 먼저 읽어드리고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십 대 주부분이시네요. 안녕하세요. 부산에 거주하는 오십 대 여성 주부입니다. 아들이 둘이 있는데 작년에 큰아들이 결혼을 하면서 보험을 물려주게 되었어요. 그런데 엊그제 아들이 전화가 왔는데 핸드폰 어플로 보험을 조회해봤더니 납입기간이 삼십 년 납이라고 이게 뭐냐고 하면서 아들이랑 대판 싸웠습니다. 그 순간 당황해서 네가 잘못 본 거라 얘기는 했지만 오늘 집에서 증권을 보니까 이게 진짜 삼십 년 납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설계사가 친했던 동상이라 물어보지는 못하겠고 아들한테는 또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고민이 됩니다. 우리 보험 뚝딱 도와주세요. 우리 보험 뚝딱 시청자분께서 참 고민이 참 많으시네요. 저 삼십 년 납으로 되어 있다는 게 참 이게 어떻게 보면은 좋을 수도 있고 어, 어떻게 보면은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뚝딱 수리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가입하신 내역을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내용을 보시면 어린이 종합보험으로 가입이 되어 있네요. A손해보험의 어린이 종합보험으로 가입이 되어 있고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일일에 가입을 하셨어요. 지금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한 삼 년 정도 됐네요. 보험료는 십일만 팔천팔백삼십사 원. 나쁘지 않습니다. 보험료 수준 나쁘지 않고요. 납입기간은 삼십 년. 삼십 년. 네, 삼십 년이에요. 웬 말입니까? 삼십 년이. 아드님 삼십 년 납 이게 도대체 웬 말입니까? 자, 진단비, 입원비, 수술비, 후유장애, 기타 특약 등등등 해서 여기 지금 보장 내용은 뭐 나쁘지 않게 설계가 되어 있네요. 자, 어린이 종합보험으로 가입을 했었다는 거는 가입을 하실 당시에 보험 나이가 서른 살이 안 되셨기 때문에 어린이 종합보험으로 가입을 잘 하셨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뭐 내용은 나쁘지 않지만 이게 납입기간이 삼십 년 납이라는 거는 정말 큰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점 좀 살펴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지금 삼십 년 납은 아드님이 만약에 서른 살에 가입을 하셨으면은 육십 세까지 납부를 해야 됩니다. 아까 사연 읽을, 읽어드릴 때도 마찬가지로 아드님이 보험조회를 했는데 삼십 년 납인 거를 확인하고 나서는 대판 싸웠다고 하셨잖아요. 이게 자식들 입장에서, 물려받는 입장에서는 저라도 제 부모님께서 만약에 보험을 물려주셨는데 앞으로 너 이 보험 한 이십칠 년 정도 더 납부해야 돼 라고 하면, 아, 이거는 아무리 월 십만 원씩 나간다고 해도 아, 이거는 좀 약간 좋지 않은 청천벽력이랄 것까지는 좀 그렇지만 정말 납입기간이 너무 길고 부담스러운 느낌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나이가 어릴수록 젊을수록 납입기간은 적정 납입기간으로 가져가는 게 정말 좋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암이나 뇌질환, 심장질환 이런 중대질환에 걸려가지고 큰 보험금을 탈 확률은 어릴수록 드뭅니다. 극히 드물어요. 나이가 오십 대 이상 넘어가면서 이 질병 위험률이 급격하게 상승을 합니다. 자, 그러면 그때부터 큰 진단비를 탈 확률이 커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릴 때 이 보험을 막 삼십 년 납, 뭐 육십오 세 납, 사십 년 납 이렇게 가입을 하면은 완납을 하고 이 큰 진단비를 탈 확률이 커진다라는 거죠. 이게 뭐가 문제점일까요? 이십 년 납에서 삼십 년 납으로 길게 가입을 하잖아요. 이러면 내가 보험을 더 쪼개서 오래 내는 거기 때문에 이자 비용이 발생해서 총 납입하는 보험료가 훨씬 더 많아집니다. 자, 그래서 이 기존에 있던 보험을 똑딱 수리를 해봤는데요. 자, 비손해 종합보험으로 수리를 해보았고요. 어, 보험료는 십만 육천칠백육십팔 원, 이십 년 납 기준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이십 년 납으로 하니까 아, 총 납입 보험료가 상당히 많이 줄어듭니다. 거기에 암진단비, 뇌질환, 뭐 입원일당, 수술비, 후유장애, 그리고 기타 특약 등등등 어, 기존에 실비도 갖고 계신 게 있었는데 그건 그대로 가는 거고요. 이렇게 종합보험을 어, 수리를 해봤는데요. 암진단비가 기존에 삼천만 원이 있었고요. 암진단비는 기존 진단비에서 오천만 원으로 좀 올려봤습니다. 뇌질환, 심질환 진단비 이천만 원 있으면 좋겠지만 그만큼 보험료가 비쌉니다. 그래서 진단비 천만 원 넣었고 대신에 수술비로 이천을 맞춰봤고요. 질병입원 일당 가성비 없다는 말씀 누누이 드리고 있습니다. 질병입원 일당 뺐고요. 거기에 상해입원 일당은 삼만 원으로 올려봤습니다. 기존의 수술비 이천십구 년도 손해보험사 가입건이면 수술비가 복합적으로 세팅이 안 될 때입니다. 이 종수술비 같은 경우에 생명보험사만 있었는데 어, 한 이 년 전부터 종수술비도 손보사에 취급이 가능해졌죠. 그래서 새로 수리한 보험에서는 종수술비까지 해가지고 수술비의 범위를 대폭, 대폭 늘렸습니다. 자, 후유장애, 질병 후유장애는 뺐고요. 상해 후유장애까지 넣었습니다. 원하신다면 질병 후유장애도 추가 가능합니다. 기타 특약은 똑같습니다. 자, 여기서 가장 많이 차이가 나는 거는 일단은 진단비, 입원비, 수술비, 후유장애는 우선순위를 두고 질병 입원이나 질병 후유장애는 후순위라고 생각이 들어서 지금 뺐고요. 월납보험료가 십일만 원대에서 십만 원대로 만 이천 원 정도 감소를 했고, 가장 중요한 거, 총납입보험료가 천칠백십오만 원 정도 감소를 했습니다. 자, 뭐 한 이십 대, 삼십 대 때 가입을 해서 내가 십 년, 이십 년 안에 암에 걸려가지고 뭐 납입 면제를 받아가지고 삼십 년 납치를 다 납입 면제를 받았다. 이러면은 사실 뭐 저도 딱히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제 주변에서 제 나이 또래에 암에 걸린 사람 있긴 있습니다. 제가 어 주변에 어릴 때 이십 대 한 중후반 때 그때 이제 아는 선배가 갑상선암이 한 번 있었고, 또 제 아는 친구가 술을 그렇게 좋아했었는데 대장암이 한 번 있었어요. 자, 두 명 정도 있었거든요. 근데 주변에서 로또 이 등에 당첨되신 분을 제가 딱 두 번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실질적으로 체감하는 확률이 딱 그 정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십 대, 오십 대 이전에 암, 뇌질환, 심질환으로 보험 납입기간 긴 거를 내가 어, 쪼개서 내다가 납입 면제 받아가지고 길게 혜택을 본다, 이런 일이 있겠죠. 있긴 있겠지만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십 년 납으로 지금 바꿨는데도 불구하고 월납보험료도 줄어들었잖아요. 그러면 차라리 원래 기존 거에서 삼십 년 납짜리를 똑같이 이십 년 납으로 설계를 하면은 보험료가 조금 늘어나는데, 보험료를 조금 줄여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우선순위를 두고 뺄 거는 빼고 넣을 거는 넣고 암진단비는 또 더 올리고 수술비도 더 올리고 해가지고 완벽, 완벽하게 수리를 했다라는 점, 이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보험을 수리할 때 우리 뭐 흔히들 리모델링 하신다고 말씀을 하시죠. 리모델링 하실 때 또는 보험 이렇게 수리를 하실 때 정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보험에 대해서 정말 정말 진짜 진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진짜 많은데 시간이 한정돼 있어가지고 오늘은 좀 이렇게 팩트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의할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 방금같이 보험을 수리할 때 어떤 주의할 점이 있을까요?
삼십 년 납 너무 힘들어요. 자녀분들한테 물려주시는 보험이 삼십 년 납이라는 거는 정말 힘듭니다. 힘든 일이고요. 이십 년 납에 십 년 내고 물려주는 것도 십 년 앞으로 더 내야 되라고 얘기를 하는데 삼십 년 납 너무 <laughs> 길죠. 자, 이렇듯 오늘도 이렇게 보험 수리를 마쳐보았습니다. 보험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정말 많으시죠? 저희 보험 뚝딱 수리센터에 보험을 문의해 주시면 저희가 지구 끝까지, 하늘 끝까지, 우주 끝까지 찾아가서 보험을 완벽하게 뚝딱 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